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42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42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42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1절 말씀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일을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다 같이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2020년에 우리는 코로나19 바이러스 대유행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1월 중국에서 처음 시작될 때만 해도 이 전염병이 이렇게나 심각하게 우리의 상황을 이렇게 정말 어렵게 만들지는 정말 우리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 후 한 달 뒤에 2월 18일쯤이에요. 2월 18일 날 신천지 대구교회 발 이 코로나 대확산이 시작됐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코로나 환자는 중국에서 시작된 이후로 한 30명 정도, 우리나라는 한 그 정도만 유지, 그리고 잘 유지하고 있어요. 잘 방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순식간에 이 코로나가 이제 폭증하기 시작을 했고, 한 달 만에 대구 경북 지역에 확진자가 8,000명이 육박하는 그런 엄청난 확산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사건이 계기로 전국적으로 1만 명대를 넘어서게 된 계기가 그 한두 달 사이에 그냥 일어나 버렸어요. 그 후 우리 방역당국과 의료진들은 치열하게 이 코로나와의 전투를 이어갔습니다. 한 5, 6개월 그렇게 이어갔어요. 그래서 7월, 8월에는요, 해외에서 유입되는 코로나 이 감염자 외에는 국내 감염자는 그냥 한 자릿수, 두 자릿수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코로나 대응 이 모범 국가로 전 세계적인 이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8월 15일 이후에 이 사랑제일교회발 이 코로나 2차 대확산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교회 관련 확진자가 1,000명이 넘어섰고 이 방역을 방해하는 등의 이유로 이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지금 잡혀갔어요. 수감됐어요. 그리고 서울시는 그 교회에 지금 46억 원에 이르는 손해배상 소송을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신천지발 대학생의 경우에는 그들이 이단으로 규정된 사이비 집단이었기 때문에 한국 교회가 그렇게 공격을 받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제일교회의 경우는 일반적인 교회였기 때문에 물론 극우 정치 어떤 집단이었기 때문에 뭐 일반적인 교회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긴 합니다. 이 불신자들의 눈에는 그런데 그냥 사랑제일교회라 그러니까 그냥 똑같은 교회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쨌든 이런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모범이 되어야 될 이 한국 교회가 비협조적으로 나오고 방역을 방해하고 도리어 전국적으로 이 전염병을 확산하는 주범이 되어버린 거예요. 때문에 사람들은 이 대부분의 선량한 크리스찬들과 교회들까지도 싸잡아서 욕을 하고 조롱하고 주님의 이름을, 심지어 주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일들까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믿는 사람들이 어디 교회 다닌다는 말을 하기가 정말 불편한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되어버렸다 그래요. 이제 세상에서 교회에 대한 이미지는 정말 정말 너무나, 특별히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나 지금 나빠진 상황이고요. 앞으로 불신자 한 사람을 전도한다는 거, 이거 정말 쉽지 않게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교회조차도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시련을 겪는 것 같아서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도 시련과 어려움이 왔을 때 내가 앞으로 가도 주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고 뒤를 돌아봐도 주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을 때 우리는 나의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지, 왜 나를 돕지 않으시고 계시는지, 하나님은 왜 내게 이런 일을 주시는 것인지 그런 의문을 갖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믿지 않는 것도 아니고 교회 열심히 나가지 않는 것도 아니고 나름대로 성실하게 예배하고 봉사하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정직하게 살아왔는데 나뿐만 아니라 우리 온 가족들까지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런 상황이 왔는지, 나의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시는지 의문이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첫 번째 주제 한번 보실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절망의 순간에. 다시 한번 시작. 나의 절망의 순간에. 목회자들이 꼭 기억해야 될 심방 원칙 중에 하나가, 성도들이 기쁘고 좋을 때 100번 심방하는 것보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한 번의 심방이 더 낫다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힘들고 누군가의 도움을 정말 필요로 할 때 어떤 분이 나와 함께 있어주고 내 손을 잡아주면 그것만큼 고맙고 정말 힘이 되는 순간도 없습니다. 반대로 내가 정말 믿었던 사람, 의지했던 사람이 나의 시련의 날에 나를 외면한다면 그것만큼 또 고통스럽고 힘든 때가 없어요. 배신감마저도 드니까. 오늘 본문 여러분 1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본 시편의 시인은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이 사슴을 비유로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라는 이 문장 히브리어의 그 원어적인 의미는 사슴이 타는 목마름에 헐떡거리면서 물을 찾는 모습으로 표현해주고 있어요. 사슴이 물을 찾아서 헐떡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이 문구를 울부짖으며 찾음같이라는 말로 번역해야 원문의 의미가 더 살아난다. 울부짖으며 찾는 것 같이. 그렇게 말씀했어요. 두세 달 전에 저희 집 앞에, 저희 집 와보신 분 아시겠지만 계단이 하나 있거든요. 계단이 있는데 그 계단에 물이, 요만한 그릇에 물이 담겨 있는 작은 그릇이 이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물이 이렇게 모여 있으면 모기가 거기다 알을 낳거든요. 그래서 모기가 알을 낳을까봐 그 물을 이제 종지를 버리려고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보면서 하는 말이, 아빠, 집 앞에 지나다니는 그 어미 고양이하고 새끼 고양이가, 그 고양이 가족이 있는데 얘네들이 그 에어컨에서 땅바닥에 흘러가서 이렇게 땅에 흐르는 물을 이렇게 핥는 모습을 보면서, 아니 그 더러운 물 먹으면 안 되니까 깨끗한 물 먹으라고 이 그릇에다가 물을 항상 떠나서 아침마다 놓는다는 거예요.
사람은 목이 마르면 수돗물을 먹고 마시거나 우물물이라도 파서 마실 수 있는데, 동물은 사람이 물을 주지 않는 한 시냇물을 발견하지 못하면 탈진해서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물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어디 가서 어디 그 세븐일레븐 가가지고 저 물 한 병 주세요 이럴 수도 없는 거예요, 동물들은. 그러니까 물을 발견하지 못한다는 건 죽을 수도 있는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그 물을 찾기 위해서 그냥 헐떡거리면서 찾는 거예요. 그래서 마틴 루터의 해석처럼 울부짖으며 찾는다라는 표현이 어쩌면 더 해석에 가깝습니다. 그 시냇물을 못 찾으면 모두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2절 말씀을 한번 보실게요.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 보면 세 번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갈급함같이 갈급하나이다, 갈망하나니, 이런 표현이 1절, 2절 세 번이나 나와요. 자, 지금 이 시인의 상황이 얼마나 주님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냐면 시냇물을 찾는 사슴의 헐떡임처럼 울부짖으면서 지금을 찾고 있다. 하나님, 지금 이 상황에 하나님 저를 도와주셔야 된다고 이렇게 울부짖으면서 찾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무 응답이 없으신 겁니다. 마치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하나님께로부터 외면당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겁니다. 왜일까? 왜 응답이 없으신 것일까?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왜 나의 이 절망의 순간에 짠 하고 나타나 나를 돕지 않으시는 것인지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어서 괴로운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안 섬기는 게 아닌데, 나 하나님 믿는데, 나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있는데 왜 하나님 지금 내 손을 잡아주시지 않고 나를 돕지 않으시는지, 이게 이 시인의 괴로움이었습니다. 자, 3절 말씀을 보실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그런데 더 괴롭고 힘든 거는 사람들이 종일 나에게 하는 말이 내 하나님, 네가 믿는 그 하나님은 지금 어디 있느냐, 이렇게 조롱한다는 거예요. 너 예수 믿는다 그러고 너 교회 다닌다고 하고 열심히 봉사도 하고 그러는데 너의 삶은 왜 그렇게 힘든 거냐? 너는 왜 하는 일마다 그렇게 안 되는 거냐? 하나님이 살아있기는 하는 거냐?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이 시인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물론 누가 내게 그렇게 직접 말하지 않을지라도 사람들의 그런 시선이 느껴지는 거예요. 가족들, 내가 여러 가족들 중에, 우리 가족 구성원들 중에 나 혼자 예수 믿는데, 예를 들어서 나 혼자 예수 믿는데 가족 중에 내가 잘 안 돼. 여러분, 그럴 때 어떤 가족들이 직접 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너 예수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그러는데 너 잘 되는 일이 뭐가 있냐, 막 이런 느낌이 들 때 이 사람은 너무 괴로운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 감정들이 느껴지는 거거든요. 이곳에 처음 교회를 개척했을 때 모든 일이 순조롭고 형통하게 될 것으로만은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개척 초기 사람들로 인해서 실제로 제가 힘든 일을 겪기 시작을 했는데 제 마음이 너무 낙심이 되더라고요. 예상은 했지만, 힘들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실제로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제 마음이 너무 낙심이 되는 거예요. 한국에서 열정적인 어떤 젊은 목사가 와서 개척을 한다고 하니까 지역 선교사님들도 그렇고 세부 교민들 중에도 저와 우리 교회, 새롭게 세워진 우리 교회에 대해서 기대하고 주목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간판도 없이 제가 그리고 예배를 시작을 했어요. 예배를 시작을 했는데 물론 자리가 그리 넓지는 않았지만 1년도 채 되기 전에 정말 준비한 그 공간이 다 채워졌어요. 꽉 차가지고 서서 예배드리고 막 이런 일도 생겼어요. 하지만 이 개척 초기에 몇 년 동안은 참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험들이 교회에 있었습니다. 교회가 부흥하다가 갑자기 다 또 침체되고 다시 또 다 일어나가지고 부흥하다 또 시험에 빠지는 일이 반복되니까 제 마음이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것보다 저를 더 힘들게 했던 것 중에 하나는 사람들의 어떤 시선이었어요. 젊은 목사가 자신감 넘치게 목회하더니 의욕만 앞섰네. 이민교회 개척이 뭐 쉬운 줄 알았나. 기도를 많이 하고 기도 강조한다는 그 목사가 어디 얼마만큼 하는지 보자. 뭐 물론 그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하지도 않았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시선, 그냥 느껴지는 시선, 그건 제 속에서 생각드는 시선이죠. 사람들이 그렇게 볼지도 모른다는 마음, 그게 힘들더라고요. 어쩌면 그건 사탄의 속삭임일 수도 있어요. 사탄이 제 마음속에 너 어디 뭐 잘 되나 보자, 막 이렇게 이런 어떤 사탄의 속삭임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시편 42편의 10절 말씀은 오늘 본문 3절하고 참 비슷하거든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내가 기도한다고 하는데 너 뭘 응답받았느냐? 라고 하면서 나의 대적이 조롱을 하는데 그것이 어떻게 해요? 비방을 하는데 어떻게 비방을 해요? 내 뼈를 찌르는 칼과 같다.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뼈를 찌르는 칼 같다고 시인이 고백하고 있겠습니까? 이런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저 대적이 나를 저렇게, 저 마귀가 나를 저렇게 비방하고 조롱하는데, 또는 저 어떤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비방하고 조롱하는데, 나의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그 하나님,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라는 말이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중국의 기독교는 오랫동안 박해 속에 있었습니다. 중국 근현대 기독교의 4대 족장 중에 한 분이라고 하는 위안 상천 목사님은요, 신앙의 이유로 20년이 넘도록, 여러분 살인, 한국에서도 살인하면은 15년형을 받는데 20년이 넘도록 투옥돼 가지고요, 그 감옥에서 갖은 고초와 노동을 겪었습니다. 석방된 이후에도 10년 동안 우리로 말하자면 주민등록증 같은 공민증이 없는 거예요. 이게 없으니까요, 이거 없는 상태로 정부와 경찰의 보호관찰 대상자로 분류돼서 정말 자유롭지 않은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중국을 방문한 세계적인 기독교 저술가인 필립 얀시와, 제가 참 좋아하는 저술가이기도 한데요, 이 필립 얀시와 비밀리에 짧은 만남을 가질 수가 있었다 그럽니다. 그때 90살, 90살 되신 이 위안상천 목사님이 필립 얀시 목사님에게 또렷한 목소리로 이런 말씀을 하셨다 그래요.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사도 시대와 같아요. 이곳 기독교인들은 박해를 받고 있지. 하지만 홍콩이나 타이완을 보게, 그들은 모든 게 있지만 하나님을 구하지 않거든. 분명히 말하는데 나는 감옥에 들어갈 때보다 감옥에서 나올 때 내 믿음이 더 강해졌어. 요셉처럼 우리도 힘든 시기를 지나는 이유를 당장은 모르다가 나중에 돌아보게 될 때 알게 되지. 생각해보게. 중국의 우리는 머지않아서 세상에서 가장 큰 기독교 공동체가 될 거라고 나는 믿어. 그것도 우리를 말살하려고 하는 저 무신론 정부 밑에서 말이야 라고 말을 하셨어요. 때로 나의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음성도 들리지 않고 응답도 없고 마치 나를 버리신 것 같다고 느껴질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죽음의 감옥에 버리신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의 대학, 광야의 대학에서 나를 훈련시키셔서 이전보다 더 큰 믿음의 용사로 만들어 가시는 중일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지나서 가족뿐만 아니라 민족과 세상을 살리는 이 시대의 요셉으로 세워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박해 속에 있는 중국 기독교 공동체가 언젠가 세계에서 가장 큰 기독교 공동체로 세워질지 여러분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나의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주제 보실게요. 시작. 나의 소망을 주님께. 다시 한번 시작.
자, 오늘 본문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시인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누구보다도 주님의 성전을 위해서 열심을 내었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시에 그가 많은 믿음의 형제들과 함께 기쁨과 감사의 찬양을 하면서 함께 하나님의 집을 향해 가는 그런 모습, 과거의 모습이죠. 그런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다라는 표현을 보면 그는 이 신앙 공동체의 리더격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들 중에는 이분이 전도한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전도한 사람도 있고 그를 신앙적으로 존경하던 많은 사람들이 그를 믿음의 모델로 삼고 그와 함께 같이 주님의 성전에 따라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두 가지 의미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지금 시련과 고난 속에 있는 그가 더 이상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성전에 나가서 모든 공동체 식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들을 인도해서 하나님께 막 영광 돌리고 이러는 걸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큰 고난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는 모든 사람들의 믿음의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그에게 고난과 지금 시련이 왔잖아요. 누구보다 복을 받아야 될 사람이, 형통해야 될 사람이 그런 환난 속에 있으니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암병에 걸리기도 하고 또 자녀에 크게 큰 어려움이 생기기도 하고 그런 큰 환난 속에 있으니 사람들이 의아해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지금 이 시인의 마음이 크게 상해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동방의 의인이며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했던 욥이 고난을 당하자 처음에 친구들이요, 욥을 위로하러 왔었어요. 근데 욥을 이렇게 지켜보는데 의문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들은 욥이 죄를 짓지 않고서는 이런 고난을 하나님이 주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이 사람이 죄를 짓지 않고서는 이렇게 큰 고난을 당할 리가 없는데 하나님이 이런 고난을 주지 않았을 것이라는 그런 결론에 이르러서 결국 그들은 어떻게 해요? 욥을 위로하러 왔다가 욥을 책망하고 욥을 정죄하고 그렇게 욥의 마음에 상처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앞부분에서 잠시 말씀드렸던 이 필립 얀시 목사님에게 있었던 사건을 하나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분이 2007년 50대 후반인데 2007년 2월에 뉴멕시코주에서 강연을 마치고 운전해서 집으로 돌아간 2월 달이니까 춥잖아요. 근데 뉴멕시코는 좀 그래도 따뜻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쭉 올라가는데 이 2월 달이니까 얼음이 얼어 있었던 거예요. 도로 중간중간에 블랙 아이스라 그러죠. 다 안 보여요. 얼음이 쫙 얼어 있는데 차가 거기를 가면서 미끄러져 가지고 도로를 벗어나서 5번이나 굴러서 구렁텅이로 빠지고 이렇게 완전 차가 그냥 완전히 그냥 찌그러진 그런 대형 사고, 대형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목이 부러졌어요. 겨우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이분이 죽음의 문턱 앞까지 가게 된 겁니다. 근처 병원으로 긴급 호송된 그는 들것에 묶여서 꼼짝할 수 없는 상태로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의사는 환자가 그렇게 아파하는데도 처음 몇 시간 동안에는요, 진통제조차 주지 않는 거예요. 진통제를, 아프지 않게 진통제를 줘야 되잖아요. 진통제를조차 주지 않고 환자의 반응만 검사를 했어요. 팔 한번 움직여보세요. 다리 한번 움직여, 손가락 한번 움직여보세요. 뭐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뾰족한 핀으로 뾰족한 걸 가지고 찌르면서 아픕니까? 느낌이 옵니까? 막 이렇게 물어보면 꾹 찌르니까 목사님이 아, 아프다고, 아, 예 그렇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의사는 그 대답을 듣고 살짝 미소를 지으면서 아, 좋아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 경험을 떠올리면서 필립 얀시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감각은 내 척수가 손상되지 않았다는 증거였습니다. 고통은 내 몸이 성하다는 생명의 징후였던 것입니다. 느끼지 못하는 몸 앞에서는 의술도 무력해집니다. 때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 살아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2014년 저는 주님의 부르심에 따라 이 땅에 주님의 교회를 개척했는데 지금 우리 교회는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이 코로나로 인해서 대부분의 성도들이 한국으로 철수했어요. 현장 예배가 자유롭게 진행된다고 해도 남아있는 성도가 몇 없기 때문에 이 넓은 예배당에 썰렁해요. 없어요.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워진 교회에 왜 이런 어려움이 있어야 됩니까? 우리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 성도들은 필리핀과 세부의 비전을 갖고 여기에 왔어요. 여기서 좋은 교회 공동체를 만나서 함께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면서 잘 살고 계셨어요. 그런데 갑작스럽게 모든 하던 일을 그만두고 아이들 학교도 다 포기하고 사업장도 접고 집안에 있는 가전제품이요 가구며 다 헐값에 다 팔아버리고 그렇게 빈손으로 있는 돈 다 까먹고 빈손으로 그렇게 한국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에 오셔서 함께 이 땅의 부흥을 보기 원했고 교회를 통해 이룰 비전을 함께 보기를 원했는데 갑작스럽게 모든 일들이 다 틀어져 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던 그 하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지금 우리 한국 교회는 큰 시험과 환난 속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교회를 조롱하고 모욕하고 심지어 세상에 없어져야 될 존재가 교회라고 저주하기까지 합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시련 속에서 큰 아픔과 통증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대형 사고 이후에 이 필립 얀시와 같이 몸의 통증을 느끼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 아직 감각이 남아있다는 걸 얘기해요. 아직 신경이 죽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의사가 뾰족한 것으로 찌르는데 감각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면 이거는 오히려 회생의 가능성이 거의 없어지는 거예요. 진짜 절망적인 상황인 겁니다. 하지만 내 몸에 고통이 느껴진다는 것은 여전히 내 몸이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다시 소생하고 회복할 수 있다는 생명의 징후라는 것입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 오늘 본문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시험과 시련 속에 있을 때 가장 나를 괴롭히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나 어떤 환경보다 바로 나 자신이 나를 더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향해 뭐라 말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나쁘게 바라보거나 나쁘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자기 일에 바쁘기 때문에 나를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는 것 같아. 저 사람이 나를 경멸의 눈으로 보는 것 같아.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안 좋은 말을 하고 다니는 것 같아. 사람들의 안 좋은 시선이 느껴져. 사람들의 나쁜 감정이 느껴져. 이러고 있는 거예요. 또는 지금의 예상치 못했던 이 불안전한 환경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내가 끝나는 것은 아닐까? 내가 이렇게 실패자로 마치는 것은 아닐까? 나는 더 이상 재기하지 못하고 마는 걸까? 나는 이렇게 모든 것을 잃고 인생의 낙오자가 되는 것일까? 이런 불안한 부정적인 마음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여러분, 내 속에 불안해하고 염려 속에 갇혀있는 나의 영혼을 향해서 여러분 명령하세요. 어떻게 명령하세요? 5절 말씀이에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서 내게 나타나서 나를 도우실 것이다. 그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그분의 행하실 일들을 미리 찬양하라. 여러분, 그렇게 내 영혼에게 명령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 속에 내 영혼이 있잖아요. 그 영혼에게 명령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은 낙심과 절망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마음이 먼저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다시 일어날 수 없습니다. 영혼이 회복되면 마음이 힘을 얻고 마음이 새로워지면 육체가 다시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작가 미우라 아야코는 우리나라 분들이 정말 많이 읽은 책 빙점이라는 책을 쓴 저자입니다. 이분이 근데 처음부터 크리스찬은 아니었어요. 폐결핵으로 20, 30대 13년 동안 요양생활을 했습니다. 그 기간 중에 친구의 전도로 예수를 믿게 됐는데, 그리고 쓴 책이 바로 빙점이라는 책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유명한 작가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리고 60세 되던 무렵에 직장암 선고를 받게 돼요. 기나긴 투병 생활을 이어가게 되는데 몸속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의 시계가 계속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 그리고 낙심과 절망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미우라 아야코는 그 투병 기간을 그렇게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살았어요. 날마다 천국을 소망하며 살았고, 건강이 따라주지 않을 때는 남편이 대필하게 해서 저술 활동도 이어가면서 그렇게 77세 될 때까지 살았습니다. 그가 죽음을 앞두고 이런 고백을 했다 그래요. 하나님, 당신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옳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시험과 시련과 고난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볼 수 없어서 불안해하면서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라고 울부짖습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가 아닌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시작하면 마음속의 모든 불안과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 그리고 절망과 낙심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은 언제나 옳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정리할게요. 오늘 두 가지 주제 나눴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절망의 순간에 나의 소망을 주님께.